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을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너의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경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남스타일로 일약 월드스타가 된 싸이님이 티비에 나와서 이야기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 보니 갑자기 자신이 세계적인 스타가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미디어 환경은 구석진 곳에서 음악을 하는 사람도 한순간에 월드스타가 될 수 있고요. 그 미디어를 통해서 유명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그가 보여준 모습들은 그가 갑자기 월드스타가 된 것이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수없이 많은 공연을 통해 어디에 가든지 자신의 공연을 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대학의 초청을 받아 강연을 할 때에도 보면 그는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이미 영어로 소통할 수 있는 실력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런 준비가 없었다면 기회가 왔다고 하더라도 결코 오늘 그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기드온이 군대를 조직하고 미디안과의 싸움에 출정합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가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름을 들었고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몸으로 경험하는 시간들을 가졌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예요. 일 절입니다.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기드온이 앞장서고 무장한 청년들이 그의 뒤를 따릅니다. 기드온은 이전에 겁 많은 청년이 아닙니다. 미디안의 군대와 당당하게 맞설 만큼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보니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만약 이 숫자로 전쟁하여 승리하면 숫자가 많아서 이겼다고 말할 것이 분명하니 그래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군대의 숫자를 줄이라는 거예요. 삼 절입니다. 내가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너희 군인들을 면담하여 두려워 떠는 자들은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적들의 수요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그들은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요. 마치 메뚜기 촛대처럼 수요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들이 타고 온 낙타만 해도 헤아릴 수가 없을 만큼 많아요. 지금 있는 숫자로도 대적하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기드온은 말씀대로 행합니다. 이제 그의 휘하에 남은 병사는 일만 명입니다. 만 명으로 그들을 이긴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러나 기드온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가 몸으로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전능하신 분이셔요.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기드온은 두려움 없이 이만 이천 명을 돌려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은 그래서 너무 중요해요. 이 위기의 순간에도 단호하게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가 경험했기 때문이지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살아있는 신앙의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생을 승리한다는 사실을 알게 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생을 승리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옵소서.